새벽 다섯 시 물류창고 안은 이미 분주했습니다. 형광등 불빛 아래 컨테이너들이 줄지어 서 있고 그 사이로 지게차가 바쁘게 오가죠. 포장 테이블 옆에서 한 노인이 구부정한 허리를 굽혀 빈 박스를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이만섭, 올해 팔십삼 세입니다. 얼굴엔 세월의 흔적이 깊게 패여 있고 손등엔 검버섯이 듬성듬성 자리 잡고 있어요. 하지만 그의 눈빛만은 여전히 또렷했습니다. 마치 오랜 세월 많은 것들을 지켜봐 온 사람의 눈처럼 말이죠. 아이고 어르신, 오늘도 나오셨어요? 창고장이 다가와 인사를 건넸습니다. 이만섭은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를 지었어요. 말은 많지 않았지만 그 미소엔 따뜻함이 담겨 있었죠. 사실 이만섭이 이 일을 시작한 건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몇 달 전부터였어요. 건강도 예전 같지 않고 혼자 지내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집에만 있기가 답답했던 거죠. 그래서 택배 포장 알바를 시작했습니다. 다른 직원들은 처음엔 의아해했어요. 이 나이에 왜 이런 힘든 일을 하시는 건지 궁금했죠. 하지만 이만섭은 자신의 과거에 대해 한 번도 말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저 묵묵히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해낼 뿐이었어요. 박스를 들어올리는 손놀림은 익숙했습니다. 오랜 세월 물류 현장을 지켜봐 온 사람답게 어디에 무엇을 놓아야 효율적인지 본능적으로 알고 있었죠. 젊은 직원들보다 느렸지만 그만큼 정확했어요. 어르신, 무리하지 마세요. 옆에서 일하던 젊은 직원이 걱정스럽게 말했습니다. 이만섭은 괜찮다는 듯 손을 흔들었어요. 사실 허리가 아팠지만 이 일이 자신에게는 소중한 일과였습니다. 창고 안은 점점 더 분주해졌습니다. 트럭들이 연달아 들어오고 택배 기사들이 바쁘게 물건을 실어 나르기 시작했어요. 이만섭은 그 모든 움직임을 조용히 지켜보았습니다. 예전에 자신이 꿈꿔왔던 물류 시스템이 현실이 되어 돌아가는 모습을 보며 마음 한편으로는 뿌듯함을 느꼈죠. 하지만 동시에 아쉬움도 있었습니다. 자신이 세운 회사는 이제 후계자들이 경영하고 있지만 현장과는 점점 멀어지는 것 같았어요. 사람보다는 숫자에만 관심을 갖는 모습이 안타까웠죠. 이만섭은 젊은 시절부터 물류업계에 몸담았습니다.
그때만 해도 지금처럼 체계적인 시스템은 없었어요. 모든 것이 사람의 손으로 이루어지던 시절이었죠. 그는 물류는 나라의 혈관이다라는 철학을 가지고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작은 운송회사로 시작했지만 이만섭의 혁신적인 아이디어와 끊임없는 노력으로 회사는 점점 커져갔어요. 전국적인 배송망을 구축했고 최첨단 물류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그의 회사는 한국 물류혁신의 선구자로 평가받았죠. 오전 열 시경 창고 안으로 한 남자가 들어왔습니다. 삼십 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이 남자는 고급 정장을 입고 있었고 손목엔 비싼 스마트워치가 번뜩였어요. 얼굴엔 불만이 가득했고 걸음걸이도 거만했습니다. 남자는 포장구역을 둘러보더니 바닥에 놓인 박스를 발로 걷어찼어요. 박스는 굴러가며 다른 박스들과 부딪혔고 큰 소리가 났습니다. 창고 안이 순간 조용해졌죠. 야, 이거 치워. 택배하러 왔지 청소하러 왔냐? 남자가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주변 직원들이 놀라서 쳐다봤어요. 이만섭은 조용히 일어나 걷어찬 박스를 주워 올렸습니다. 남자는 그 모습을 보더니 더욱 화가 난 듯 다시 소리쳤어요. 노인네가 왜 여기 있어? 물류 현장이 무슨 복지센터야? 그의 목소리는 창고 전체에 울려 퍼졌습니다. 다른 직원들은 기겁했어요. 이만섭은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의 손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지만 여전히 박스 정리를 계속했어요. 오랜 세월 사람들을 대해온 그였지만 이런 모욕적인 말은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았습니다. 창고장이 서둘러 다가왔습니다. 손님, 조금만 진정하세요. 어르신이 열심히 일하고 계시는데. 하지만 남자는 더욱 흥분했어요. 뭐가 열심이야? 여기서 일하는 사람들 다 민폐 아냐? 남자는 계속해서 불평을 늘어놓았습니다. 자신의 택배가 늦어진다며 이런 비효율적인 시스템 때문이라고 했어요. 그러면서 특히 이만섭을 겨냥해서 저런 할아버지가 일하니까 모든 게 느려지는 거 아니야? 라고 말했습니다. 주변 직원들은 어쩔 줄 몰라 했어요. 이만섭을 아는 사람들은 그가 얼마나 성실하고 좋은 분인지 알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고객이니까 함부로 대들 수도 없었습니다. 이만섭은 여전히 조용했습니다. 그는 자신을 향한 모욕적인 말들을 들으면서도 화내지 않았어요. 대신 더욱 신중하게 박스를 정리했습니다.
마치 자신이 잘못한 것처럼 행동했죠. 남자는 그런 이만섭의 모습을 보더니 더욱 기세등등해졌습니다. 봐봐, 저렇게 느리잖아. 이런 사람들이 일하면 회사가 망하는 거야. 그의 말은 점점 더 거칠어졌어요. 하지만 이만섭은 끝까지 참았습니다. 그는 평생 사람을 대하는 일을 해왔고 어떤 상황에서도 품위를 잃지 않으려 노력했거든요. 설령 상대방이 무례하더라도 자신까지 그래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창고장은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만섭을 바라봤습니다. 이런 상황이 계속되면 안 될 것 같았어요. 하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었습니다. 남자의 막말은 계속되었습니다. 이런 할아버지들이 일하니까 택배비가 비싸지는 거 아니야? 차라리 로봇으로 바꿔버리지 그래. 그의 말은 점점 더 심해졌어요. 이만섭은 가슴이 답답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평생 물류업계에 몸담으면서 사람을 소중히 여겨왔는데 지금 자신이 듣고 있는 말은 그 모든 가치를 부정하는 것 같았어요. 숨이 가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르신, 괜찮으세요? 옆에서 일하던 젊은 직원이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이만섭의 얼굴이 창백해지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만섭은 괜찮다는 듯 고개를 저었어요. 남자는 여전히 불평을 늘어놓고 있었습니다. 이런 비효율적인 시스템으로 언제까지 장사할 거야? 경쟁력이 없어지는 거 모르나? 그의 목소리는 점점 더 커졌어요. 그때 이만섭이 갑자기 가슴을 부여잡았습니다. 으악! 신음소리가 새어나왔어요. 그리고 그대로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박스들이 우수수 떨어지며 큰 소리가 났죠. 어르신! 창고장이 달려왔습니다. 다른 직원들도 모두 이만섭 주변으로 모여들었어요. 이만섭은 가슴을 움켜쥐며 거칠게 숨을 쉬고 있었습니다. 남자는 당황했습니다. 갑작스러운 상황에 어쩔 줄 몰라 했어요. 하지만 여전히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설마 연기하는 거 아니야? 그는 의심스럽게 말했어요. 창고장이 급히 구급차를 불렀습니다. 빨리 와주세요. 어르신이 쓰러지셨어요. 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어요. 이만섭은 의식은 있었지만 얼굴이 새파랗게 질려 있었습니다. 어르신, 괜찮으세요? 조금만 참으세요. 젊은 직원이 이만섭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이만섭은 약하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남자는 이 모든 상황을 보며 불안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설마 자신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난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여전히 인정하고 싶지 않았어요. 구급차가 도착하기까지 십여 분이 걸렸습니다. 그동안 이만섭은 의식을 잃지 않으려 애썼어요. 창고장은 계속해서 이만섭을 격려했습니다. 조금만 더 참으세요. 곧 병원 가실 수 있어요. 남자는 점점 더 초조해졌습니다. 주변 직원들이 자신을 쳐다보는 시선이 느껴졌거든요. 그 시선들은 모두 비난의 색깔이었어요. 창고장이 남자를 보며 말했습니다. 당신 지금 누구한테 뭐라 한 건지 알아요? 그의 목소리는 차가웠어요. 남자는 뭔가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구급요원들이 도착했습니다. 그들은 신속하게 이만섭의 상태를 확인했어요. 혈압이 많이 올라가 있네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나 봅니다. 구급요원이 말했습니다. 이만섭은 산소 마스크를 쓰고 있었지만 의식은 또렷했어요. 구급요원이 신상 정보를 확인하기 위해 물었습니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이만섭은 약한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이만섭입니다. 그 순간 옆에서 듣고 있던 남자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어요. 뒤로 한 걸음 물러서며 입을 벌린 채 이만섭을 쳐다봤습니다. 이, 이만섭 회장님? 남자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어요. 주변 직원들도 놀랐습니다. 그들은 이만섭이 그저 평범한 노인인 줄 알았거든요. 창고장이 남자를 보며 말했습니다. 그래요. 바로 그 이만섭 회장님이세요. 한국 물류업계의 전설이신 분이죠. 그의 말을 들은 남자는 다리에 힘이 빠져 주저앉을 뻔했어요. 이만섭은 한국 물류업계를 혁신시킨 인물이었습니다. 수십 년 전 작은 운송회사로 시작해서 전국적인 물류 네트워크를 구축한 사람이었어요. 그의 회사는 지금도 업계 선두를 달리고 있었죠. 남자는 자신이 일하는 회사에서 이만섭에 대한 이야기를 수없이 들었습니다. 회사 교육 시간에도 회식 자리에서도 항상 나오는 이름이었어요. 이만섭 회장님처럼 일해야 한다는 말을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거든요. 그런 전설적인 인물이 바로 자신 앞에 있었던 겁니다. 그것도 자신이 모욕을 주고 무시했던 그 노인이 말이에요. 남자는 현실을 받아들이기 힘들었습니다. 구급요원들이 이만섭을 들것에 옮겼습니다.
병원으로 가셔야겠어요. 심장에 무리가 온 것 같습니다. 그들은 신속하게 이만섭을 구급차로 옮겼어요. 남자는 그 모든 과정을 멍하니 지켜봤습니다. 자신이 한 말들이 하나씩 떠올랐어요. 노인네가 왜 여기 있어? 물류 현장이 무슨 복지센터야. 저런 할아버지가 일하니까. 모든 게 느려지는 거 아니야. 그 모든 말들이 이만섭 회장을 향한 것이었습니다. 창고장이 남자를 보며 말했습니다. 이제 아시겠죠? 당신이 누구에게 그런 말을 했는지 말이에요. 그의 목소리는 차가웠어요. 남자는 이제야 사태의 심각성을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업계 최고의 존경받는 인물을 모욕한 것이었어요. 그것도 공개적으로 말이죠. 구급차가 떠나갔습니다. 창고 안은 다시 조용해졌어요. 하지만 분위기는 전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모든 직원들이 남자를 보는 시선이 달라졌거든요. 구급차가 떠나간 후 창고 안은 조용했습니다. 남자는 여전히 그 자리에 서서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짓고 있었어요. 자신이 방금 전까지 모욕했던 노인이 이만섭 회장이라는 사실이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창고장이 다가왔습니다. 그분이 왜 여기서 일하시는지 아세요? 남자는 고개를 저었어요. 창고장이 계속 말했습니다. 사람들과 함께 일하고 싶어서 오신 거예요. 현장을 그리워하셨거든요. 남자의 얼굴은 점점 더 창백해졌습니다. 이만섭이 단순히 생계를 위해 일하는 게 아니라 자발적으로 현장에 나온 것이라는 걸 알았거든요. 그런 분을 자신이 무시하고 모욕한 것이었어요. 회장님, 죄송합니다. 남자가 갑자기 무릎을 꿇었습니다. 창고 안의 모든 직원들이 놀라서 쳐다봤어요. 남자는 떨리는 목소리로 계속 말했습니다. 저는 그냥, 그냥 단순 배송업체 직원입니다. 남자는 자신이 일하는 회사가 이만섭이 세운 회사의 하청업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회사에서 이만섭은 전설적인 존재였어요. 신입사원 교육 때부터 이만섭의 경영 철학을 배웠거든요. 물류는 나라의 혈관이다. 이만섭이 자주 했던 말이었습니다. 남자도 그 말을 들어봤어요. 하지만 그 말을 한 장본인을 몰라보고 모욕한 것이었죠. 창고장도 놀랐습니다. 저분이 그 이만섭 회장님이었다니. 그도 이만섭의 이름은 알고 있었지만 실제로 만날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어요. 그저 평범한 노인이신 줄 알았거든요. 남자는 계속 무릎을 꿇고 있었습니다. 주변 직원들이 말렸지만 일어나지 않았어요. 제가 정말 잘못했습니다.
어떻게 그런 말을 드릴 수 있었는지. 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다른 직원들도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들이 몇 달 동안 함께 일했던 그 친근한 노인이 업계 최고의 인물이었다는 걸 알았거든요. 그리고 그분이 자신들과 같은 현장에서 일하고 있었다는 사실에 감동받았어요. 회장님이 괜찮으실까요? 젊은 직원이 걱정스럽게 말했습니다. 이만섭은 평소에도 건강이 좋지 않아 보였거든요. 오늘 일로 더 악화될까봐 걱정이었어요. 남자는 자신의 행동을 후회하고 있었습니다. 만약 이만섭에게 무슨 일이 생긴다면 자신이 원인이 되는 것이었어요. 그런 생각을 하니 더욱 견딜 수 없었습니다. 창고장이 남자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이제 일어나세요. 회장님께 직접 사과드려야죠. 남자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하지만 여전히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남자는 이제야 이만섭의 진짜 모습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높은 자리에 있으면서도 낮은 곳에서 일하는 그의 철학을 말이에요. 그리고 자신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깨달았습니다. 병원에서 이만섭은 의식을 회복했습니다. 다행히 심장에 큰 문제는 없었어요. 스트레스로 인한 일시적인 증상이었습니다. 하지만 의사는 안정을 취하라고 했죠. 많이 놀라셨겠어요. 간호사가 말했습니다. 이만섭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사실 놀란 건 신체적 충격보다는 마음의 상처였습니다. 창고장이 병원으로 달려왔습니다. 회장님, 괜찮으세요? 그는 걱정스럽게 물었어요. 이만섭은 괜찮다는 듯 손을 흔들었습니다. 그 사람, 어떻게 됐나요? 이만섭이 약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창고장은 놀랐어요. 자신을 모욕한 사람을 걱정하다니 말이죠. 많이 후회하고 있어요. 회장님이 누구신지 알고 나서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창고장이 대답했습니다. 이만섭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사람이 박스를 걷어찰 땐 마음도 걷어차는 거지. 이만섭이 중얼거렸습니다. 그의 말을 들은 창고장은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이만섭은 젊은 시절부터 사람을 중요시해왔습니다. 아무리 기계화가 진행되어도 결국 사람이 중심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런 그에게 오늘 일은 큰 충격이었습니다.
회장님, 집에서 쉬세요. 창고 일은 걱정 마시고요. 창고장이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만섭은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에요. 내가 마지막까지 일할 곳은 바로 거기예요. 이만섭의 목소리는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그는 현장을 떠날 생각이 없었어요. 창고장은 이만섭의 의지를 꺾을 수 없었습니다. 그 대신 앞으로는 더욱 조심스럽게 보살펴드리기로 마음먹었어요. 이만섭은 병원 창가에서 밖을 내다봤습니다. 저 멀리 트럭들이 오가는 모습이 보였어요. 그 모습을 보며 그는 자신의 선택이 옳았다고 생각했습니다. 평생 물류업계에서 일하면서 그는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사람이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기계도 중요하고 시스템도 중요하지만 결국 사람이 움직여야 모든 것이 돌아간다는 걸 알았거든요. 그래서 은퇴 후에도 현장으로 나온 것이었습니다. 후계자들이 현장을 잊어가는 것 같아서 안타까웠거든요. 그들에게 현장의 소중함을 보여주고 싶었어요. 오늘 일은 슬펐지만 동시에 배울 점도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얼마나 쉽게 편견을 갖는지 알 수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 편견이 얼마나 위험한지도 말이죠. 이틀 후 이만섭이 창고로 돌아왔습니다. 직원들은 모두 반가워했어요. 특히 젊은 직원들은 이만섭을 새로운 시선으로 바라봤습니다. 회장님, 정말 괜찮으세요? 젊은 직원이 물었습니다. 이만섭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리고 다시 박스 정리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오후 뜻밖의 방문객들이 나타났습니다. 고급 승용차 여러 대가 창고 앞에 섰어요. 그리고 정장을 입은 사람들이 내렸습니다. 본사에서 오신 분들이에요. 창고장이 놀라며 말했습니다. 임원진들이 직접 창고까지 찾아온 것이었어요. 그들 뒤에는 기자들도 따라왔습니다. 임원들은 이만섭을 찾았습니다. 회장님, 이런 곳에 계셨군요. 그들은 정중하게 인사를 드렸어요. 이만섭은 당황스러웠지만 침착하게 대응했습니다. 갑자기 무슨 일이시죠? 이만섭이 물었습니다. 임원 중 한 명이 나서서 말했어요. 회장님의 이야기가 알려졌습니다. 언론에서도 관심을 갖고 있어요. 며칠 전 창고에서 일어난 일이 소문으로 퍼진 것이었습니다. 한국 물류업계의 전설이 말단 직원으로 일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화제가 된 거죠. 사람들은 그의 행동에 감동했어요. 회사 역사관 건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곳에 회장님의 이름을 새기고 싶습니다.
임원이 말했습니다. 이만섭은 고개를 저었어요. 그런 건 필요 없어요. 하지만 임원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회장님의 철학을 후배들에게 전해주세요. 이곳에서 일하신 이유를 말이에요. 그들은 간절하게 부탁했어요. 기자들도 다가왔습니다. 그중 손잡벌인 젊은 기자가 질문했어요. 왜 그렇게 낮은 자리에서 일하셨나요? 이만섭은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습니다. 사람은 높은 자리에서 배우는 게 아니라 낮은 자리에서 깨닫지. 그의 말은 진심이 담겨 있었어요. 여기서 진짜 물류가 무엇인지 다시 배웠어요. 임원들은 이만섭의 말을 들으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들도 현장을 잊고 사무실에만 있었다는 걸 반성했어요. 이만섭의 행동이 그들에게 큰 교훈이 된 것이었죠. 앞으로 임원들도 정기적으로 현장에 나가겠습니다. 한 임원이 말했습니다. 이만섭은 만족스럽게 미소 지었어요. 자신이 바라던 변화가 시작되는 것 같았거든요. 기자들은 계속해서 질문했습니다. 후계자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나요? 이만섭은 천천히 말했어요. 현장을 잊지 마세요. 사람을 잊지 마세요. 촬영이 끝난 후 임원들은 이만섭에게 다시 회사로 돌아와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하지만 이만섭은 고개를 저었어요. 아직 할 일이 남았어요. 여기서 말이에요. 그들은 이만섭의 의지를 꺾을 수 없었습니다. 대신 창고 환경을 개선하고 직원들의 처우를 향상시키기로 약속했어요. 이만섭은 그 약속이 지켜지기를 바랐습니다. 한 달이 지났습니다. 창고는 많이 달라졌어요. 시설도 개선되고 직원들의 근무 환경도 좋아졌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변화는 사람들의 마음가짐이었어요. 이만섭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매일 새벽부터 나와서 박스를 정리하고 직원들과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그의 존재 자체가 모든 사람들에게 힘이 되었습니다. 그날도 이만섭은 컨테이너 옆 박스 위에 앉아 잠시 쉬고 있었습니다. 얼굴에는 여전히 따뜻한 미소가 있었어요. 주변 직원들은 그런 이만섭을 보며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그때 누군가 다가왔습니다. 한 달 전 박스를 걷어찼던 그 남자였어요. 그는 조심스럽게 박스 하나를 들고 이만섭 옆에 놓았습니다.
회장님, 남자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만섭은 고개를 들어 그를 보았어요. 남자의 얼굴에는 진심 어린 후회가 담겨 있었습니다. 괜찮아요. 이만섭이 먼저 말했습니다. 당신도 힘들었을 거예요. 그의 말을 들은 남자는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자신을 용서해주는 이만섭의 마음씨에 감동했거든요. 남자는 그 후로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현장 직원들을 존중하게 되었고 박스를 함부로 다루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만섭에게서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박스 하나하나에도 사람의 마음이 담겨 있어요. 이만섭이 말했습니다. 그걸 소중히 다뤄야 받는 사람도 기뻐하죠. 남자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다른 직원들도 하나둘 모여들었습니다. 이만섭 주변에는 항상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들은 그의 이야기를 듣고 조언을 구했습니다. 회장님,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젊은 직원이 말했습니다. 이만섭은 미소 지으며 대답했어요. 건강은 마음에서 나오는 거야. 좋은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저절로 건강해져. 창고장도 다가와 인사를 드렸습니다. 회장님 덕분에 우리 창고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만섭은 고개를 저었어요. 내가 한 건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이 바꾼 거죠. 해가 저물어 갔습니다. 창고 안은 오늘 하루의 일을 마무리하는 분위기였어요. 이만섭은 여전히 박스 위에 앉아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남자가 다시 다가와 말했습니다. 회장님, 제가 배운 게 있어요. 이만섭이 관심 있게 들었어요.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면 안 된다는 거요. 이만섭은 손짓하며 남자를 가까이 불렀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어요. 이제 박스는 걷지 말고 사람을 좀 들여다봐요. 그의 목소리는 따뜻했습니다. 남자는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다짐했어요. 앞으로는 절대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않겠다고 말이죠. 창고 밖으로 마지막 트럭이 나가고 있었습니다. 하루가 끝나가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만섭의 가르침은 계속될 것이었습니다. 그의 철학은 이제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았거든요. 진짜 큰 사람은 낮은 자리에 있어도 빛납니다. 그리고 누군가에게 건넨 손길 하나가 그 사람의 인생을 바꾸죠. 이만섭이 보여준 것은 바로 그런 진정한 리더십이었습니다. 지위나 권력이 아닌 사람을 향한 따뜻한 마음으로 세상을 바꾸는 힘이었어요.